안녕하십니까. 포항제철공업고등학교 입학홍보부 안성호입니다. 오늘은 2023학년도 신입생 모집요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례는 모집범위, 그리고 지원 자격 및 전형 구분, 모집 전형 일정, 모집 전형 방법, 유형별 원서 제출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모집 지역은 전국 단위 모집입니다. 그리고 모집 인원은 남학생 144명입니다. 저희 학교는 3개 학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재료기술과, 자동화기계과, 전기전자제어과. 각 학과는 3개 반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뽑는 일반 전형으로 학과당 43명씩, 그리고 특별 전형으로 마이스터 인재 전형 3명씩, 사회통합 전형 2명씩 해서 모집 정원은 학과당 48명, 48명, 48명에서 총 144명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입학 지원 자격입니다. 모두 해당하는 공통사항입니다. 1번 2023학년도 졸업 예정자, 그리고 기존의 중학교 졸업자 또는 중학교를 졸업한 자와 동등한 학력이 인정되는 자입니다. 두 번째, 고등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 합격자, 그리고 세 번째, 위 1, 2항에 해당되는 자로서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 성장 경로에 적합한 자가 되겠습니다. 전형 구분으로는 일반 전형이 있고요. 특별 전형은 다시 마이스터 인재 전형과 사회통합 전형으로 나눠집니다. 마이스터 인재 전형은 자격증 소지자, 리더십, 그리고 영어 능력 우수자. 여기서 자격증 소지자는 기능사 자격증 중에 지금 보이시는 이러한 자격증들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에 대해서 저희 학교의 마이스터 인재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통합 전형은 기회균등 전형 대상자, 사회 다양성 전형 대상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144명 정원 외에 국가유공자 자녀, 해외 귀국 자녀, 외국인 자녀, 북한 이탈 자녀의 전형이 있습니다. 자, 마이스터 특별 전형에 마이스터 인재 전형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자, 그리고 리더십, 이러한 각 항들을 모두 3개 다 항을 만족해야 되는 건 아니고 1, 2, 3번 항에 하나라도 해당되는 자들은 특별 전형으로, 마이스터 인재 전형으로 이렇게 지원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번에 리더십 지원자는 학생회 회장, 부회장, 학년장, 학급 반장 등을 2개 학기 이상 한 자가 해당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좀 유념할 게 학급 부반장은 해당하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 이거 잘 유념하셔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학년 2학기도 인정이 됩니다.
자, 세 번째, 영어 능력 우수자입니다. 다음과 같이 토익, 토플 IBT, 토익 스피킹, Intermediate, Mid, 1 110점, U 토익 브릿지 94점 이상인 자, 이 학생들도 영어 능력이 우수하기 때문에 특별 전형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 특별 전형으로 사회통합 전형이 있습니다. 기회균등 전형 대상자는 기초수급권자와 차상위 계층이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 다양성 전형 대상자는 소년가장 가족, 소송가족, 다문화 가족, 한부모 가족이 해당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정원 외 전형입니다. 정원 외 전형에는 국가유공자 자녀 중 교육보호 대상자, 해외 귀국 학생, 외국인 학생, 북한 이탈 주민 자녀 등이 해당되겠습니다. 이 두 항목 모두 정원 외에 3% 범위 내에서 선발하게 되며 3%는 144명에서 3%는 4명이 해당되겠습니다. 이 학생들은 일반 전형의 교과 성적 합격선의 80% 이상의 성적을 유지해야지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 전형으로 합격된 학생이 최저점이 100점일 경우에 이 학생들은 80점 이상이 취득돼야지 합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2차 전형에서 수학능력 부족으로 판명될 시 불합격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전형 일정입니다. 인터넷 원서 접수 및 전형 서류 제출은 10월 17일 월요일부터 10월 20일 목요일까지 4일간 진행되겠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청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과 나이스 온라인 고입전형 시스템을 이용하여 원서를 접수받게 되며, 고입전형 포털은 12시까지, 나이스는 17시까지 접수받게 되겠습니다. 본교로 보내주시는 등기 우편들도 마지막 날인 10월 20일 목요일까지 본교로 도착할 수 있도록 진행해 주셔야겠습니다. 다음은 1차 전형 합격자 발표입니다. 10월 26일 수요일 날 경상북도 교육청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 사이트에서 합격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차 합격자들에 한해서 2차 전형이 실시되겠습니다. 10월 28일 금요일 오전 8시 30분부터 진행되며 포항제철공업고등학교 본교에서 진행됩니다. 마이스터 적성 및 소양검사, 심층면접, 신체검사 등이 진행되겠습니다. 다음은 최종 합격자 발표입니다. 11월 2일 수요일날 경상북도 교육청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 사이트에서 최종 합격 유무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종 합격자 예비 소집일입니다.
최종 합격자들에 한해서 개별 공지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코로나19 확산세가 심각할 경우 입학 전형이 다소 변경될 수 있다는 점을 안내드립니다. 다음은 최종 합격자 등록일입니다. 11월 2일부터 11월 4일까지 마찬가지로 경상북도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 사이트에서 본교에 입학 유무를 등록해 주셔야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제출 서류입니다. 제출 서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첫 번째 입학 원서, 그리고 두 번째 생활기록부, 그리고 세 번째 가산점 관련 서류입니다. 입학 원서는 기본적으로 모두 경상북도 교육청 온라인 고입전형에서 제출하게 됩니다. 경북교육청 소재 중학교 학생들은 경상북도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에서 기본 인적사항과 희망하고 진학하고자 하는 고등학교를 기재한 그런 원서를, 기초적인 원서를 제출하게 되고요. 그 제출한 데이터는 나이스 온라인 고입전형 시스템으로 이관되게 됩니다. 그래서 담임선생님께서 나이스 온라인 고입전형 시스템을 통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중학교 경상북도 내 이제 중학생들은 고입전형 포털에서 기초적인 입력을 하고 제출은 중학교 담임선생님께서 온라인 시스템으로 제출하게 됩니다. 그 외에 타시도 지원자, 그리고 졸업자, 검정고시 지원자들은 경상북도 교육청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에서 회원가입 후에 기본적인 사항들, 거기에 입력해야 되는 사항들을 모두 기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록한 것들을 출력한 뒤에 등기우편으로 아까 우리가 원서 접수 마감하는 10월 20일 목요일 전까지 등기우편으로 학교에 제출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검정고시 지원자들은 방문해서 신분 확인한 다음에 직접 방문한 뒤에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유튜브 아래 링크 또는 파일을 첨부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세히 한 번 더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생활기록부는 경상북도 소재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나이스로 이관될 때 같이 저희 학교에 데이터가 정보가 넘어오기 때문에 경상북도 내 지원자들은 따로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경상북도 외 타시도 지원자들은 나이스로 이관되지 않기 때문에 출력해서 생활기록부 2 사본을 출력한 뒤에 우편 학교장 직인 찍어서 원본 대조필 하셔서 등기우편으로 마찬가지로 10월 20일까지 저희 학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기타 생활기록부에 기록되지 않는 상장, 자격증 이런 것들은 출신 학교에 원본 대조피를 해서 모두 학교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검정고시 지원자들은 방문 제출, 그리고 타시도 지원자들은 등기우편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상북도 내에 있더라도 생기부에 기록되지 않은 것들은 등기우편으로 저희 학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원 유형별 추가 제출 서류는 마이스터 인재 전형, 사회통합 전형, 여기에 있는 이 제출 서류들은 등기우편으로 저희 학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원 외 지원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다음은 입학 전형 방법입니다. 첫 번째, 1차 전형 서류 전형입니다. 정원의 1.5배수를 선발하게 됩니다. 정원 144명의 1.5배수는 216명입니다. 1차에서 216명을 선발하게 됩니다. 어떻게 선발하는지는 여기 보시면 1번 교과 성적은 성취평가 결과가 산출되어 있는 8과목을 적용합니다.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역사, 도덕, 기술가정 이 8과목을 적용을 합니다. 그리고 졸업 예정자의 3학년 성적은 3학년 1학기 말 성적을 적용하며 출결, 봉사, 가산점 산출 기준일은 10월 7일로 합니다. 졸업자의 경우 3학년 성적은 1, 2학기 말 성적을 모두 적용하며 출결, 봉사, 가산점 산출 기준일은 졸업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자유학년제 등 특정 학기 내신 점수가 없는 경우에는 성적 산출 가능한 학기의 내신 성적만 반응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제외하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원 학과는 3개 학과 모두 선택해야 됩니다. 한 학과만 이렇게 적으면 한 학과에서 정원이 다 자기 성적이 조금 부족한데 한 학과의 성적 좋은 애들이 자기보다 많으면, 정원보다 많으면 탈락될 수 있으니까 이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2차 전형입니다. 1차 전형에서 합격한 자에 대해서 실시하게 되고요. 세 가지 항목을 보게 됩니다. 마이스터 적성 및 소양검사, 그리고 심층 면접, 신체검사, 이 세 가지를 보게 되는데, 마이스터 적성 및 소양검사는 언어 이해력, 응용 계산력, 공간 지각력, 문제 해결력, 그리고 인성을 보게 됩니다. 2차 시험 당일날 요 항목들에 대한 시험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우리가 의뢰한 업체에서 요 데이터를 가지고 점수화해서 저희 학교로 다시 오게 됩니다. 그것을 참고해서 여러분들 합격하는데 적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심층 면접은 지원 분야의 이해, 미래 설계 계획, 태도 및 역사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너무 거창하고 어려운 질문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평소 생활하는 대로 생각하고 있던 대로 편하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지원 분야에 만약에 재료기술과를 지원했다면 재료기술과가 뭔지 아느냐, 재료기술과를 졸업하게 되면 어떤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우리 학교를 졸업하고 본인의 진로를 어떻게 계획하고 있느냐, 뭐 이런 질문들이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태도 및 역사관은 뭐 일본이 독도를 자기 땅이라고 하는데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뭐 이런 질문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평소에 생각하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체 검사는 기초검사와 색각검사가 있는데요. 신체 검사는 점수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초검사에서 어떤 안 좋은 손에 악력이 부족하다, 손 앉았다 일어났다를 잘 못한다, 뭐 이런 것들이 점수에 반영되지 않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색맹이 있다, 뭐 이게 점수화 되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나중에 회사 취업할 때 그런 점들은 학교에서 뭐 당락에는 결정이 안 되지만 회사에 취업할 때 조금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점은 감안하시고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최종 합격자 선발입니다. 1, 2차 전형의 점수를 합산하여 총점이 높은 순으로 일괄 선발하며 학과 배정은 1지망을 우선으로 하여 지망 순서에 따라 성적 순으로 배정합니다. 이 말을 쉽게 하면 여러분들 많은 지원자가 있겠지만 거기서 성적 순으로 1등부터 144등까지 있습니다. 그 학생은 일단 합격입니다. 합격이고 대신에 1지망, 2지망, 3지망 한 순서를 본인이 성적이 안 좋으면 자기가 2지망 하거나 3지망 한 학과에 배정이 될 수 있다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요 점 알아두시고요. 최종 합계 점수는 소수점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하여 소수점 셋째 자리까지 반영합니다. 신체검사는 입학 결격 사유 유무 판정에만 사용하고 점수화하지 않습니다. 자, 마이스터 인재 전형은 특별 전형 중에서 마이스터 인재 전형에 한하여 마이스터 인재 전형에서 탈락되면 일반 전형으로 전환하여 점수화시켜서 선발 유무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이스터 인재 전형으로 지원한 학생들이 점수가 너무 높아서 떨어졌다. 그러면 일반 전형으로 그 학생이 전환되어서 그 합격이 유무가 결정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특별 전형과 일반 전형을 동시에 지원할 수는 없습니다. 자, 입학 전형 요소별 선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1차 전형에서 교과 성적 130점, 출결 32점, 봉사활동 30점, 가산점 8점에서 총 200점이고요. 2차 전형에서 마이스터 적성 및 소양검사 50점, 심층면접 50점에서 총 300점이 100% 점수가 되겠습니다. 특별 전형은 90점, 42점, 40점, 8점 이렇게 해서 180점, 그리고 마이스터 적성 및 소양검사 50점, 심층 면접 70점에서 마찬가지로 300점 100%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교과 성적 산출 방법입니다. 여기 이런 방식으로 교과 성적을 산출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계산하기 힘드시니까 저희 학교 홈페이지에 보시면, 자, 저희 학교 입학 홈페이지입니다. 저희 학교 입학 홈페이지에 보시면 내 점수 계산하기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아무 곳에나 클릭하시고 포항, 자, 포항중점 검색하시면 이렇게 하시고 지원자 이름, 연락처, 그리고 희망학과 이렇게 클릭하시고 여기 하나씩 입력하시면 됩니다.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이렇게 쭉 8과목 입력하시고 나중에 환산 이렇게 하면 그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홈페이지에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그 다음 출결사항입니다. 결석이 없으면 32점, 특별전형에서는 42점 이렇게 되겠습니다. 3점 단위로 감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봉사활동 실적입니다. 봉사활동은 중학교 3년 동안 재학 중에 취득한 시간이 15시간 이상 되면 만점인 30점이 되겠습니다. 특별전형 같은 경우에는 40점입니다. 가산점은 이렇게 상을 받았을 때 가산점이 주어지는데요. 최고 3점까지 받을 수 있고요. 가산점, 상장으로 받을 수 있는 가산점 3점, 그리고 자격증으로 받을 수 있는 가산점은 최대 5점에서 총 8점을 가산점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기능사 하나 따고 모스 2개 영역 따고 했을 때 8점이 아니고요. 최고 높은 점수만 각각 3점, 5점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입학원서 제출 방법입니다. 저희 학교에 지원하는 지원자들은 두 부류의 종류가 있습니다. 경상북도 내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 그리고 타 시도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 및 졸업생 검정고시자가 있습니다. 지원서 원서 제출은 경상북도 고입전형 포털과 나이스 온라인 고입전형 시스템을 이용하는데요. 타 시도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 및 졸업생 검정고시자들은 경상북도 고입전형 포탈을 통해서만 모든 것들을 입력하고 작성하고 합니다.
그런데 경상북도 내 소재 중학교 학생들은 먼저 기본 자료를 경상북도 고입전형 포털에서 작성을 하고 그 자료는 나이스로 넘어오고 그 나이스로 넘어온 자료는 다시 합산이 되어서 중학교 선생님이 최종 제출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고입전형 포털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창에서요, 경상북도 교육청 고입전형 포털이라고 검색합니다. 자, 그럼 제일 위에 이렇게 뜨죠. 이걸 클릭하시면 이런 사이트가 뜹니다. 이 타시도 학생들은 여기에 회원 가입하고 로그인해서 원서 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모르겠으면 여기 원서 접수 절차라는 곳이 있죠. 이 원서 접수 절차라는 곳을 클릭하시면 자세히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여러분들 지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상북도 내 소재 중학교 학생들은 담임선생님께서 아이디와 비번을 가르쳐 주실 거예요. 그 아이디와 비번을 가지고 로그인 한 다음에 입학 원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경상북도 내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들은 이 두 가지를 모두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타시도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 및 졸업생 검정고시자들은 경상북도 교육청 고입전형 포털 이 사이트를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중학교 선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나이스 시스템입니다. 자, 이게 이제 경상북도 교육청 온라인 고입전형 포털 사이트입니다. 모르겠으면 여기 접수 절차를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코로나가 만약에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입학 문의 및 상담입니다. 전화 상담도 운영 중이고 카카오톡 채널도 운영 중입니다. 여러분들 뭐 작성하시다가 궁금하신 거나 잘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있으면 이곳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포철공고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